부양 6조 2위 2승 1무 11득점 1실점으로 본선에 진출한 상황. 킥오프 주심의 킥오프 신호에 따라서 경기 시작된 본선 라운드 2차전 되겠습니다. 빨간색의 경기 부양, 자, 하늘색 상의의 인천 부평초등학교. 자, 인천 부평초등학교 선수단 어제 상당히 무거운 몸놀림으로 자, 신정초등학교의 5대0 패배를 당하게 큰 부담을 가지고 오늘 경기에 임하게 되고요. 부양초등학교는 어제 2대0의 광주 송정서 초등학교의 승리를 통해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오늘 2차전 경기를 맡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부양초 전방 패스 들어갑니다. 박스 안으로 들어간 볼, 자, 슈팅한 볼 수비수 차단해냅니다. 자, 다급히 길게 걷어내는 부평초의 수비. 자, 송정서 초등학교 전반 1분 향해가는 상황에서 날카로운 공격을 선보였던 부양초. 자, 이번엔 부평초가 박스 안쪽까지 근접한 상황에서 코너킥 찬스를 만들어내는 부평초의 3번 지승현 선수의 드리블 돌파 상황이었습니다. 자, 전반전 50초경에 부양초등학교 좋은 공격 찬스를 만들었지만 수비수가 차단을 해낸 상황. 자, 이어지는 역습 상황에서의 부평초등학교 첫 번째 코너킥. 자, 김경우 선수 킥 준비합니다. 킥 올라온 볼 문전으로 향하는 볼. 자, 그러나 그대로 골대 강타하면서 골라인 아웃되는 볼. 자, 전반전 1분 30초 상황에서 양팀이 한 번씩 주고받는 경기 공방을 펼치게 됩니다. 자, 부양초등학교의 골킥은 지금 골키퍼가 처리하고 있지 않고요. 자, 선수의 등번호가 앞쪽에는 식별이 되지 않는데요. 자, 골킥 그대로 중앙선 부분에서 헤딩으로 차단하는 부평. 자, 부평의 공격을 막아내는 부양. 자, 빨간색 유니폼의 부양. 자, 현재 축구공원 제2구장, 3구장이 되겠습니다. 현재 기온 약 25, 6도를 가리키는 가운데 비는 오고 있지 않고 점차 날씨가 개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자, 경기장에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 경기하기에 상당히 좋은 조건 속에서의 경기. 자, 부평의 공격, 부평. 자, 측면에서 가운데로 접어들 때 막아내는 부양의 수비. 자, 부양의 역습. 자, 부양의 공격. 자, 측면 후방으로 내준 볼 전방 패스 들어갑니다. 자, 박스 안으로 투입된 부양의 공격. 자, 박스 안에서 외곽으로 내준 볼. 자, 그러나 막아내는 부평의 수비. 자, 김경훈 선수 전방 패스한 볼이 부양 선수 발맞고 터치라인 아웃됩니다.
자, 전반전 3분 경과하는 상황에서의 상당히 긴장감이 느껴지고 있는 상황. 자, 부평초의 전진 공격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전진 공격 상대는 이번에 김재겸 선수 전방 패스, 그러나 차단해내는 부양. 자, 이번에 6번 정해찬 선수의 반칙을 선언하는 경기 주심. 자, 부양초의 첫 번째 프리킥, 키퍼로는 부양초의 5번 정하민 선수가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 양팀 선수들 부평초 페널티 에어리어 라인에 밀집한 가운데, 자, 킥! 부평초 골문을 향하는 볼, 그러나 헤딩으로 막아내는 부평의 수비. 이유찬 선수 힐킥으로 패스 연결 시도, 그러나 막아내는 부양. 자, 부양의 10번, 부양의 공격. 자, 아크 정면에서의 슈팅! 자, 첫 번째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부양초등학교입니다. 자, 부평초. 자, 수비수가 걷어낸 볼이 굴절되면서 부양초 7번 선수인가요? 자, 부양초의 7번 이율빈 선수, 아크 정면에 있던 이율빈 선수에게 흘렀고 그대로 오른발 강슛이 부평초 골망을 흔들게 되며 1대0 전반전 4분 1대0으로 앞서게 되는 부양초등학교입니다. 자, 부평초등학교로서는 본선 리그이지만 총 3경기를 치르는 리그이지만 오늘 패하게 된다면 2패로 자, 다음 라운드 진출이 탈락이 확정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총 공세로 나설 것으로 예상되며, 자, 이에 맞서는 부양초등학교 1승에 자, 승점 3점을 안고 치르는 경기의 여유에 오늘 선취골 득점으로 더욱 여유 있는 경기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부평의 공격 차단해내는 부양. 자, 부양의 공격, 자, 골키퍼에 맞서는 상황. 자, 그러나 슈팅, 날카로운 슈팅에 부평초 골문을 살짝 벗어나며, 자, 추가 득점 기회를 놓치게 되는 부양초 7번 첫 번째 선취골의 주인공 이율빈 선수의 단독 찬스. 자, 부평초 골키퍼, 권능 골키퍼 각도를 잘 줄이며 나왔기 때문에 자, 슈팅의 방향이 막아낼 수 있지 않았나, 예, 판단되는 상황입니다. 자, 부평의 역습.
자, 그러나 부양초, 자, 수비를 구성하고 있는 6명의 수비 라인, 견고한 수비력을 전반전 6분 경고하는 상황까지 보여줍니다. 부평초의 10번 이유찬 선수 드리블 짧게 내준 볼. 자, 다시 이어받은 부평. 자, 슈팅한 볼 굴절. 자, 골대 살짝 벗어나게 됩니다. 부평초등학교 두 번째 코너킥 상황을 맞게 되는 부평초등학교. 자, 전반전 이른 시간 선취골 득점에 성공했던 부양초등학교. 자, 키커로는 20번의 문희찬 선수가 준비하는 가운데 바람의 방향을 안고 킥을 합니다. 자, 문전을 향하는 볼. 자, 헤딩으로 걷어내는 부양, 중거리 슈팅. 자, 다시 이어지는 슈팅. 자, 수비벽에 막힙니다. 자, 밀집된 수비벽에 막히는 부평초등학교의 슈팅. 자, 부양의 역습을 진행하는 상황. 부양의 역습 상황. 부양의 11번 주장 김범규 선수. 자, 부양초등학교 선수들 상당히 가벼운 몸놀림을 오늘 이 전선 2차전에서 펼쳐 보이고 있는 전반전 7분 상황. 자, 중앙선을 부분으로 뺏고 뺏기는 공방 속에서 공격권은 부양이 가지고 계속 공격을 이어갑니다. 자, 침투 패스를 막아내는 부평. 자, 11번의 이현희 선수 빠른 드리블 돌파로 자, 시도했지만 막아내는 부양. 이번에 부양의 역습. 자, 전방 스루 패스 다시 한번 박스 안으로 들어옵니다. 자, 아크 정면에서 슈팅 찬스. 그러나 1차 슈팅은 막혔고요. 2차 슈팅이 골대 뒷 지지대를 강타하는 슈팅이 됩니다. 자, 부양초등학교 추가 득점에 절호의 찬스를 맞았던 시간 전반전 7분 40초 상황에서의 결정적인 득점, 추가 득점 찬스를 무산되는 상황입니다. 부평초등학교 실점 위기를 가까스로 넘기게 되는 상황. 자, 부평의 공격. 자, 이어지는 부평의 공격. 8번 김기현 선수 박스 안으로 자, 치고 들어갔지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되어 골킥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자, 양팀 1진 1패의 공방 속에서 전반전 4분경이었나요. 부양초등학교. 자, 수비수 맞고 굴절된 볼이 앞으로 정면에 있던 부양초 7번 이율빈 선수 오른발 강슛 득점으로 연결돼서 1대0으로 앞선 상황에서 자, 경기는 부양초의 리드, 빨간색 유니폼의 부양. 자, 골킥 한 볼 막아내는 부평. 자, 부평의 이유찬 선수, 자, 단독 드리블 돌파합니다. 자, 두 명의 수비수가 이유찬 선수 커버하는 가운데 자, 반칙을 범하게 되는 부양의 수비. 자, 이유찬 선수를 손으로 잡아챘다라는 주심의 판정이 있었고요. 자, 부평초등학교 첫 번째 코너 프리킥 상황이 되겠습니다. 전반전 9분 경과하는 상황에서의 부평초등학교 첫 번째 프리킥, 키커로는 20번의 문희찬 선수가 준비하는 가운데, 자, 직접 슈팅도 가능한 위치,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지. 자, 문전의 선수 움직이는 가운데, 자, 올라온 볼 헤딩 슈팅! 자, 그러나 막아내는 수비. 자, 이어지는 공격. 그러나 부양의 역습 찬스. 자, 측면에서 중앙, 그러나 막아내서 차단해내는 부평. 자, 부평 중앙에서 측면으로 벌린 볼 다시 한번 차단해내는 부양의 수비. 자, 경기장 구름이 많은 상황 날씨였지만 햇빛이 드리워지는 이곳 경주 축구공원 제3구장 되겠습니다. 자, 양 선수 충돌이 있어서 넘어진 상황에서 7번 선수, 부양초 7번 선수 일어났고요. 부평초등학교 4번 김현석 선수도 넘어졌던 상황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자, 드롭볼을 선언하는 경기 주심. 자, 부평의 볼 후방으로 돌립니다. 걷는 골키퍼. 자, 킥의 방향을 신중하게 지금 판단하는 이후에 전방 패스. 그러나 막아내는 부양. 자, 부양 후방에서 전방으로 연결한 볼 김현석 선수 막아냅니다. 그러나 공격권은 여전히 부양. 측면 돌파는 부양. 자, 부양의 전방 패스를 막아냈던 부평. 그러나 다시 한번 공격권 이어가는 부양 2대1 패스로 아크 정면까지 돌파해나가는 상황. 자, 막아내는 걷어내는 수비. 계속되는 부양의 공격. 전반전 11분 경과하는 상황에서의, 자, 아크 정면으로의 패스 연결. 그러나 막아내는 부평의 수비. 자, 부평의 역습 공격을 주도하는 상황에서 부양의 수비수들 어느새 6명의 수비들이 자, 자리를 잡습니다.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부평 이유찬 선수. 자, 막아내는 부양의 수비. 자, 부양의 선수 볼 넘어진 상황에서도 볼을 처리하는 집념을 보입니다. 자, 이어지는 부평의 공격. 자, 전방 패스를 차단해서 역습 상황 나오는 부양. 자, 중앙에서 오른쪽 측면. 자, 드리블 돌파에 성공. 자, 부양 11번 공격. 아, 부양의 11번 주장 김범규 선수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에 그대로 골대 오른쪽 하단을 통과하는 시간 전반전 11분 40초 상황에서 두 번째 득점에 성공하는 부양초등학교입니다.
자, 2대1 패스를 통한 부평초등학교의 수비 라인을 완전히 허물어뜨렸고요. 자, 골키퍼에 맞서는 상황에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 그대로 득점에 성공함으로 2대0으로 앞서게 되는 부양초등학교. 자, 부양초등학교의 경기, 실제 경기는 제가 현장에서 처음 보지만, 자, 경기도 소년체전 선수 선발전 경기를 영상으로 잠시 보았을 때 상당히 강한 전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도의 강호팀인데요. 오늘 본인들이 준비한 실력을 부평초등학교의 경기에서 전반전 12분 상황까지 2대 0의 리드를 통해서 본인들의 실력을 나타내주고 있는 부양초등학교의 오늘 경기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부양의 공격. 자, 측면 돌파하면서 박스 안으로 근접하는 부양. 자, 아크 정면 박스 안에서의 슈팅 기회. 그러나 막아내는 수비. 자, 중거리 슈팅 막아내는 부평. 자, 부평의 공격 원활히 지금 진행되지 않는 가운데 다시 한번 부양의 공격. 자, 수비수 맞고 굴절된 볼 그대로 코너킥, 부양체 코너킥 기회로 이어지는 전반전 13분 경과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 기온이 올라가서인지 지금 전반전 13분 경과한 상황에서의 쿨링 타임이 주어지겠습니다. 쿨링 타임은 최대 3분.